런드리 버킷 한 번에 빨래 이동 top 2. 다비글로우 런드리 버킷 빨래 바구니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여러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분들이 세탁물을 한 번에 꺼낼 수 있는 점을 특히 칭찬하셨어요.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간편하고 허리가 불편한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예쁘고 튼튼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주부들 사이에서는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네요. 세탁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생활의 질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. 편한생활연구소의 메쉬 블랙 빨래 옮김 바구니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편리함에 감탄하고 있죠. 세탁기에서 건조기로 빨래를 옮길 때 매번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번거로움이 줄어들어 허리 통증도 덜해졌다는 리뷰가 많습니다. 메쉬 소재 덕분에 통풍도 잘 되고 젖은 빨래를 옮기기에도 적합합니다. 손잡이가 넉넉해 이동이 편리하고 보관할 때는 쉽게 접을 수 있어 공간 차지하지 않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. 사용 후에는 원형으로 접어 보관할 수 있어 실용성이 높습니다. 전반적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과 효과적인 빨래 이동 방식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적극 추천하는 제품인 만큼 세탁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습니다.